이분은 오히려 제가 수술을 해드리고 싶을 정도로. 보시고 계신가요 혹시? <laughs> 그 세상 다 포기한 표정으로 앉아갖고 저한테 이 눈으로 할 수 있을까요? 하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. 그러니까 눈, 코 성형수술까지 하고 체중이 확 빠지니까 완전히 대변신.
3000만 원이면 충분했습니다. 마스크걸의 주인공 김모미가 외모 콤플렉스를 떨치고 무대 위에 오를 수 있게 한 돈이요. 외모지상주의의 피해자였던 모미에게 살을 째고 뼈를 깎는 고통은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었습니다. 마스크를 써야만 내 이야기를 들어주는 현실이 더 지옥이었죠. 짧은 고통으로 추녀 모미에서 쇼걸 아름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다면 여러분은 수술을 하실 건가요? 현실 속 모미의 이야기를 성형외과 의사와 함께 들어보겠습니다. 문화안의 호기심을 콕 짚어주는 컬처콕 시작합니다.
이게 사람마다 난이도에 따라 좀 달라요. 눈만 하더라도 난이도에 따라서 정말로 정말 그 가격이 낮은 것부터 높은 것까지 있고, 윤곽도 마찬가지예요. 그래서 일단 항목만 따졌을 때 이제 제일 비싼 것부터 하면은 이분은 뼈 구조부터 좀 많이 바꾸셔야 되는 분이긴 합니다. 특히 이 상악이랑 하악의 이 그 뼈 구조가 굉장히 좀 돌출돼 있고 앞으로 좀 나온 편이기 때문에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제 양악 수술이 먼저 근본적으로 돼야 되고, 플러스 이 하관이 굉장히 좀 두터우세요. 턱 부분도 그렇고 이 사각턱도 그래서 양악 수술이랑 이제 그 윤곽 수술, 그 두 가지를 함께 하는 수술이 있습니다. 그게 제일 비싸요. 일단 그게 요즘에 보통 시세가 병원마다 굉장히 다르지만 2,000에서 3,000 사이로 알고 있어요. 제가 봤을 때는 요 얼굴에서 제일 난이도가 높고 제일 중요한 거는 뼈 수술인 것 같아요. 눈도 이제 눈매, 쌍꺼풀 라인이나 위에 두툼한 이제 지방 그런 거 이제 절개 쌍꺼풀이 들어가야 되고, 그다음에 저는 <laughs> 제일 먼저 봤을 때 아니 너무 피곤한 인상이 좀 눈에 많이 들어오는 거예요. 그래서 눈 밑에 이제 불룩한 거, 눈 밑 지방 재배치, 그다음에 전체적인 여기 지방 이식도 좀 들어가야 될 것 같고, 코 부분도 마찬가지로 콧대랑 전체적인 코가 큰 코예요. 작은 코는 아닌데 이제 이게 다듬어지지 않는, 그래서 코끝도 많이 세워야 되고, 그다음에 코가 여기가 좀 많이 뼈가 넓으세요. 그래서 절골이랑 콧대도 같이 세워야 되는. 극 중에서는 3천만 원이라고 얘기는 했더라고요. 뭐 이렇게 패키지로 묶어서 이렇게 좀 하시는 데도 있을 거고, 이제 전체적인 건 한 3천에서 5천 사이는 들지 않을까, 제 객관적인 평가는 그렇습니다. 아, 있어요. 뭐든지 하고 나서 그 왜 우리도 이렇게 시험 성적을 보는데 왜 20점에서 막 70점, 80점 올리는 거 쉽잖아요. 근데 막 80점에서 90점, 100점 맞기 진짜 어려워, 그거는. 그래서 원래 기본기가 이제 예쁜 얼굴들이 뭔가를 좀 했을 때 더 위급으로 가는 건 좀 어렵고, 약간 전후 차이가 큰, 막 진짜 이분만 보더라도 눈 밑 지방 재배치만 하더라도 인상이 확 바뀌거든. 그런 것처럼 뭔가 개선점이 뚜렷한 분은 진짜 뭘 해도 전후 차이가 확실하지. 이제 각각 이제 항목마다 이제 잘 될 사람, 안 될 사람이 좀 있긴 해요. 조금 조금. 뭐 눈을 예를 들고 코를 예를 들면, 눈 같은 경우는 일단은 살짝 돌출이고 피부가 좀 얇은 분이 뭘 해도 예쁘게 나오고, 피부가 좀 두껍고 아니면 눈에 지방이 너무 많다던가 아니면 이제 함몰이신 분은 뭘 해도 좀 약간 한 거 대비 좀 덜 나오는 경향은 있어요. 코 같은 경우도 코에 피부가 너무 두껍고 코가 좀 복코인 경우는 뭘 해도 좀 잘 안 나오고, 코가 좀 얄쌍하고 약간 좀 부드러우신 살성을 가신 분은 뭘 해도 잘 나오고. 제가 생각하기로는 제일 많이 바뀐 데는 눈도 눈이지만 윤곽이에요. 윤곽이랑 이 뼈, 특히 이 상악이랑 하악 이 부분이 굉장히 많이 바뀐 부위. 뭐 눈도 마찬가지긴 한데 눈도 보면 여기 눈 위랑 눈 아래를 생각하면 눈도 맞고. 네. 근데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게 눈 이렇잖아요. 꽤 괜찮은 편이에요. 수술하고 나서 잘 나올 정도로 이분이 약간 살짝 돌출에 코도 좀 엄청 두껍진 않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눈 밑에도 이제 요거만 팽팽해지면은 이분은 이제 오히려 제가 수술을 해드리고 싶을 정도로. 보시고 계신가요 혹시? <laughs> 원더풀 오시면 제가 손 봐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아, 근데 진짜 하고 나서 이미지가 굉장히 잘 바뀔 수 있는. 근데 이제 완전히 이분처럼 이분까지 될 건가는 이제 거의 8, 90% 근접하게끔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그래도 지금이 어찌 보면은 좀 다듬어지지 않은 원석이라 보면 되고, 꽤나 그 기본기가 나쁘지 않다라는 게 제 의견이긴 합니다. 그분이 제가 이제 개원하기 전부터 저를 알고 계셨는데, 그래서 개원하기 전부터 저를 기다렸어. 이제 수술하려고 했는데 마침 이제 그때 이제 아버님이 이제 신장이 좀 문제가 생겨서 신장 이식을 해야 되는 상황이어서 그때 타이밍을 놓쳐서 저한테 수술 못 받았어요. 그래서 그 이후에 그다음에 저 이제 개원하고 나서 저를 찾아왔죠. 저한테 이제 눈 수술 먼저 받았는데 하고 나서 너무 만족한 거야. 근데 그때 당시 이제 신장 이식하고 나면 체중도 엄청 불고 막 그런 상태여서 본인 자신감이 좀 자존감이 좀 없으니까 이분은 정말로 이제 저를 믿고 기다렸고 나중에 저까지 찾아왔으니까 아, 어떻게든 정말로 예쁜 눈을 최고로 뽑아야 되겠다 해서 활인 정신을 갖고 <laughs> 정말로 열심히 해드렸던 분인데, 그리고 그분이 이제 코로나 시기였으니까 마스크를 쓰고 막 이태원 거리를 다니는데 뷰티풀 막 이러면서 눈이 너무 예쁘다고 외국인한테 그렇게 얘기를 많이 들었대요. 나중에 코로나 끝날 때쯤 다시 오셨어. 이제 마스크를 벗어야 되겠대. 그래서 이제 아, 자기가 코가 너무 <laughs> 알겠습니다 해서 코까지 해드린 제가. 그래서 눈, 코 같이 했는데 완전 바뀌었어요, 인상이. 그래서 정말로 본인의 그 하고 나서 자신감도 생기고 점차 본인의 외모에도 더 신경을 쓰고 체중을 그래서 더 열심히 뺀 분이 제일 기억이 나요. 그래서 거의 40kg 이상 감량한, 그러니까 눈, 코 성형수술까지 하고 체중이 확 빠지니까 완전히 대변신. 그래서 그분이 굉장히 만족해하고 일단 자신감이 생겨. 이 성형외과라는 게 어찌 보면은 이제 상담 받으러 올 때까지, 특히 저희 병원이 좀 지방에서 좀 많이 오고 하시는데 여기까지 오기까지 얼마나 또 많은 또 고민과 생각을 했겠어. 그런 사람들 얘기를 좀 들어보면은 생각보다 마음의 상처도 많고 본인의 외모에 대해서 이제 주변 사람들의 얘기 아니면 이제 본인의 이제 그 갖고 있는 것 대비 외모로 인해서 좀 받았던 스트레스 스트레스로 인해서 고민이 많으신 분이 꽤나 많으세요. 그래서 오시는 분도 많고, 실질적으로 얘기를 들어보면은 외모도 외모지만 내면도 좀 다쳐서 오시는 분도 많습니다. 뭐 이렇게 뭐 몇 가지 있지만 눈으로 예를 들면은 눈 수술 리스트를 이렇게 쭉 해갖고 한 10개 정도 쫙 해. 그래서 강남역 몇 군데 돌고 신사역 몇 군데 돌고 압구정 몇 군데 돌아. 그때가 제가 기억하기로는 석가탄신님 오신 날이었나? 아무튼 그 휴일이었어. 빨간 날이었는데, 그래서 제가 이제 상담만 열었거든요. 상담하러 딱 여기 앉았는데 왜 그 있잖아요. 딱 그 세상 다 포기한 표정으로 앉아갖고 저한테 이 눈으로 할 수 있을까요? 하고 마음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. 왜냐면은 들어보니까 다 빠꾸고 한 거야. 여러 군데 한 5군데 6군데 돌았는데 다 안 된대. 힘들다고 해서 온 거야. 해서 봤는데 아 너무 안타까워서 그분이 제일 아직도 기억이 나요. 아 이제 이거는 확실히 해야 돼요. 이제 콤플렉스를 본인이 가지고 있는데 그게 이제 정말로 본인의 외모가 다른 게 사회적 시선으로 봤을 때 좀 아쉬움이 있어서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도 있고, 정말로 문제가 조금인데 괜히 왜 자기가 좀 자격지심으로 계속 자기가 자기 스스로 좀 땅을 파는 분들이 있고, 그런 분들도 있어서 이건 좀 봐야 돼요. 그래서 어떤 게 정말 문제가, 마음의 문제인가 아니면 정말 외모의 문제인가. 실질적으로 마음의 문제도 꽤나 많으세요. 그래서 저희 우스갯소리로 저희 성형외과 의사들끼리 한 얘기로, 아 우리가 성형외과 의사인지 가끔씩 정신과 의사인지 모르겠다 할 정도로 그런 분들 얘기도 좀 잘 들어주고, 정말로 아 너는 이게 문제가 아니라 실질적으로는 이 정도면 충분해 하고 얘기만 해도 엄청나게 큰 수술 안 해도 마음을 치유해서 가시는 분도 꽤 많으세요. 뭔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 하나만 해야 된다 그러면 저는 코 같아요. 코도 막 엄청나게 높은 코 할 필요 없이 딱 여기 채워주는 정도로만. 근데 광대는 그렇게 추천드리지는 않는데, 아니, 그러니까 견적만 내면은 7, 800? 뭐 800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